2022년 8월 29일 캄보디아 뉴스 시작합니다. 부패한 주한대사 candlelight 파티 티켓 투표에 도전. 4년 넘게 부패 혐의로 수감된 수스디나 전 주한대사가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당적을 요청하며 촛불당에 손을 내밀었습니다. 2014년부터 2016년까지 주한대사를 지냈고 2009년에는 외교부 차관보를 역임했습니다. 2016년 부패방지단은 부패 혐의로 그를 체포했고 법원은 그를 부패방지법 제35조에 따른 직권남용과 형법 제597조, 598조에 따른 불법 착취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그의 체포는 한국에 있는 캄보디아 노동자들의 고소뿐만 아니라 외교부 관계자들의 항의에 따라 이루어졌고 기획재정부 및 ACU 관계자들의 조사로 이어졌습니다. 2016년 12월 법원은 그에게 징역 5년과 약 2,500달러의 벌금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처음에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그는 4년 이상 풀리사르 감옥에서 복역한 후 2020년 5월 15일에 사면되어 석방되었습니다. 수스 디나는 목요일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오늘 저는 정치 활동주의를 신청하기 위해 촛불 당사에 갑니다. 라고 썼습니다. 촛불당 대변인은 어제 수스 디나로부터 편지를 받았다며 당 지도부와 그의 문제를 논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정치인들과 사람들이 이제 촛불당의 리더십이 올바른 길에 있고 진정한 애국자, 진정한 변화를 목표로 하는 진정한 민주주의자가 되는 것을 보고 있지만 민주주의를 과시할 장소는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디나는 2013년 11월 11일 정부에 의해 주한 캄보디아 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칸달 교도소 물축제를 앞두고 사면 요청. 칸달 지방 교도소에 수감된 26명의 죄수들이 다가오는 물축제를 맞아 사면을 요청했습니다. 지방교도소 2부대장은 11월 7일 물축제와 11월 9일 독립기념일을 맞아 수감자 교정감시위원회에 제출할 여성 3명을 포함한 수감자 26명의 명단을 준비했지만 위원회는 명단을 20명으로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재소자 20명 중 15명은 3개월 감형을, 3명은 9개월 감형을 승인했습니다. 나머지 2명의 죄수는 12개월 감형을 받았습니다. 그는 사회 재통합과 가족 재결합을 위해 완전히 재활된 죄수들만 선택될 수 있도록 철저한 평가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자격을 갖춘 죄수들만이 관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칸달 지방행정부는 그들은 사회에서 그들의 위치를 인식하고 좋은 시민이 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한 것으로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스퉁트랭주 교도소 관계자들도 감형을 위해 수감자 명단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8월 27일 페이크 뉴스로 인해 한국에 있는 캄보디아인들이 직장을 그만두고 캄보디아로 돌아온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 페이크 뉴스로 인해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홍수 생존 위해 1만 5천 명 모여. 시엠립주 당국은 쿨렌산 남쪽의 한 농가에 모인 1만 5천여 명의 주민들을 국가와 세계의 재앙적 홍수에서 살아남기 위해 해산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당국은 지난 8월 23일 캠 베아스나 자민당 연맹 총재의 페이스북 글에 대응해 집을 떠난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해산을 촉구하고 당대표에게 잘못된 정보의 확산을 중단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 지도자는 전 세계가 가장 재앙적인 홍수에 대비하고 있고 오직 그의 농장만이 그 비극에서 벗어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토요일 현재 15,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의 농장에 모였습니다. 시엠립 부지사는 누군가가 소셜미디어에서 무언가를 말할 때 사람들은 그것이 말이 되는지 아닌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짓말을 믿는 것을 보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사람들이 사업을 접고 가족과 아이들과 함께 집을 떠나면서 그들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고 아이들의 교육을 중단하는 것에 대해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상황에서 코로나19와 같은 질병에 걸리면 어떻게 될까라고 지적했습니다. 택시기사 항차크라는 바탐방주 사물롯 지구에서 농장으로 주민들을 실어 나르고 있으며 사람들의 흐름이 시작된 이후 하루 $200 정도를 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택시기사는 200명에서 300명 사이의 사람들이 택시를 타고 농장에 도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가짜 소문은 한국과 일부 캄보디아 이민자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함께하기 위해 짐을 싸기 시작한 것으로 믿어지고 있습니다. 노동부 대변인은 남한에 머물고 있는 근로자들이 개인의 미신적인 선전에 빠지지 않도록 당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법무부 대변인은 범죄라고 할 만한 증거가 충분하다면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6차 코로나 백신 발표를 준비. 보건부 고위 관계자는 국가 코로나19 예방접종위원회의 결정과 훈센 총리의 허가가 나올 때까지 아직 6차 접종은 시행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대신 3에서 5차 추가 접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국무부 장관은 8월 26일 5에서 11세 그룹을 위해 호주로부터 28만 3천 개의 화이자 백신 접종을 기증받는 동안 이러한 요청을 반복했습니다. 우리는 일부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5차 접종을 제안했고 6차 접종을 위해서는 국가위원회의 결정과 정부 수반의 허가를 기다려야 합니다. 훈센 총리는 우리가 6차 복용을 제한할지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캄보디아는 700만 dose 이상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방부가 정기적으로 이를 모니터링하면서 현재까지 백신이 유통기한이 지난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2023년까지 만료되지 않는 화이자 백신과 시노백 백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는 백신을 살 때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우호적인 나라들이 많은 기부를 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백신을 체크합니다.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프놈펜 주재 호주 대사관은 유니세프 캄보디아와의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해 전달된 백신이 전염병 기간 동안 호주 정부의 왕국에 대한 상당한 지지를 더했으며 양국이 외교 관계 수립 70주년을 기념하는 또 다른 이정표라고 말했습니다. 호주는 2021년 12월까지 이미 230만 회분 이상의 화이자 백신을 캄보디아에 기증했습니다. 호주 대사관의 안드레아스 주르비그 담당관은 백신 인계식에서 부모들에게 자녀들의 예방접종이 최신 상태임을 확인하라고 격려했습니다. 저는 캄보디아 정부가 코로나19를 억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을 축하하며 이때의 백신은 5세에서 11세 사이의 어린이들에게 제공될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과 그들의 지역사회를 코로나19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호주는 대유행에 대응에 대한 장기적인 친구이자 파트너로서 캄보디아와 협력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훈센 총리는 호주가 코로나19 퇴치를 위해 백신뿐 아니라 의료장비까지 캄보디아에 기증했으며 영국은 올해 7월 어린이용 화이자 백신 19만 6,800여 개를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부에 따르면 8월 27일 현재 캄보디아는 추정 인구 1,600만 명 중 94.78%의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거의 1천만 명의 사람들이 3차 접종을 받은 반면 거의 400만 명이 4차 접종을 받았고 5차 접종도 61만 명 이상 받았습니다.
어부들이 멸종위기에 처한 듀공을 죽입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듀공이 불법 어망에 걸려 죽임을 당했고 캡 지방 어초는 보호 동물이 그물에 걸려 도살당했으며 어부들은 고기를 얻기 위해 그 동물을 잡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캡의 앙카올 어초는 8월 24일 12kg짜리 듀공의 사체를 발견했고 당국은 이 동물을 잡은 어부들을 체포해 다시는 범행을 저지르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서명하도록 했습니다. 듀공은 국제자연보전연맹 적색 목록의 취약으로 등록되어 있지만 캄보디아에서는 멸종위기로 간주됩니다. 그는 2012에서 2013년 캡 지방에 사는 듀공 10여 마리가 발견됐지만 지금까지 불법 어망 때문에 이 3마리가 폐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캄보디아 해역에서 듀공이 수년 동안 사라졌다고 말했지만 1만 헥타르가 넘는 케프 지방의 해양 어업 관리 및 보존 구역을 설정한 이후 듀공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듀공이 보호구역에서 번식하고 그들의 활동을 감시한다고 말했습니다. 듀공 수가 적기 때문에 그들은 캄보디아 해역에서 그 종이 사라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 보호가 필요하고 그 동물의 어업은 금지된다고 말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듀공은 해양 포유류의 가장 희귀한 종 중 하나입니다. 듀공은 70년에서 80년 동안 살 수 있고 암컷은 약 6살 이후에 새끼를 낳고 낳을 수 있습니다.
캄보디아 뉴스TV는 시청자분들의 문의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기사에 정정 내용이 있으면 수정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